대참사. 뭐 같이 딸려오나요?
딸려와줘야 될 텐데.
어, 좀 딸려왔다.
어.
오.
어, 버려야겠다 이 키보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루.
오늘은 올바른 리뷰 젤리 클리너. 와, 젤리 클리너가 뭐냐면 틈새에 낀 먼지 등 청소하기 힘든 곳에 이거를 둥글게 뭉친 뒤 먼지가 있는 곳에 살짝 눌러서 틈새에 압착시키면 이렇게 먼지가 딱 떼어져 나오는 거예요.
와.
그냥 읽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냥 그냥 젤리 여기다
아니, 원래 다
예.
붙이면 이렇게 먼지가 같이 떨어져 나온다는 소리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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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껌처럼.
그쵸, 그쵸.
있는 게 제일 정확한 거니까
네네.
음.
제 의견은 안 넣겠습니다. 객관적으로.
아, 예, 예.
사용을 반드시 지퍼백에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공기 중에 넣으면 다 말라버려서 사용이
음.
아.
불가하다 돼 있네요.
그 말은 즉 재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가요?
그쵸?
와우.
재사용 있고. 근데 사용할 때마다 깨끗한 물로 십오 분 이상 씻어주라는데, 근데 이거는 사용 중 눈에 들어갔을 때네요.
음. 음.
그러면 간단한 정보를 했으니까 바로 개봉하겠습니다. 그, 그거 말고는 이게 거기서 다이소에서 샀어요.
어, 뭐, 어, 어, 어디서 샀나 뭐 이런 거.
다이소.
또 오늘도 다이소 특집.
원래 다이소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뭐죠 이게? 이렇게, 오! 슬라임?
우.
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네.
어으!
살짝 그 요즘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 슬라임 괴물.
감촉 이상해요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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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떼어져 나오네요. 나오죠. 이렇게 하나씩 한번 감촉 느껴보시면.
아.
아, 저는 안 만질래요.
네.
네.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아, 그럼 버립시다 이거.
아, 어, 이거 재사용해야 돼요. 이거 넣을 때, 보관할 때.
아.
네, 사용을 반드시 지퍼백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노란색.
음.
이게 그리고 저희가 딱 준비한 건데, 문찬이의 더러운 키보드.
네, 제가 장롱에 오랫동안 올라가 있던.
네, 지금 보시면 근데 상태는 아, 틈새 한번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더럽게 나오니까 한번 시험해 볼게요.
상태를 한번
이렇게 설명서 들어가면 이렇게 눌러준다는 건데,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꾹꾹꾹꾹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이게 아예 다, 다 펴바르는 거 어때요?
어, 그렇게. 오, 아, 방구 소리 나네.
아, 약간 방구 소리 나는데, 아, 이렇게 한 거 맞나?
으.
맞는 것 같아.
아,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하고 떼어보겠습니다.
좀 마, 마르고 떼야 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다 붙었는데?
<laughs>
이렇게 하, 어?
너무.
너무 꽉 눌렀나?
근데 이- 오히려 이런 말이 있어. 오랜 시간 일 분 이상 방치하면 제품이 틈에 끼어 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클리너 맞죠 이거 이거 키보드
대참사.
뭐 이거를 그러면은 예, 다른 데 해보자.
다른 데도 한번 해볼까?
어차피 여기 조진 것 같으니까.
아, 근데 이 그 그림만 보면 이게 완전히 속까지가 아니라 깊게는 아니고 겉에 하는 것 같아요.
깊게 넣으면 안 되나 봐.
겉에. 원래 있는 게 제일 정확한 거니까.
그쵸, 그쵸.
네. 너무
근데 너무 차가 아니고 여기 보니까 그냥 가볍게 위에 있는 먼지만 떼어낸 것 같아요.
어 적당히.
그럼 딱 한 십 초 뒤에 떼겠습니다.
네, 적당히.
그래.
어, 뗄 때가 너무 불편하네.
어, 이,
그 이렇게 했는데도 잘 안 떼지네. 아 그래도 이 정도 하면은 오고 오 그렇게 떼진 하네.
오.
그러니까 노하우가 좀 있어야 되네, 이거 할 때.
응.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하면 실수가 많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막 엄청 깊게 넣네 우리가 너무.
깊게는 안 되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레, 아, 그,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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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 이렇게 높은 데는 아니, 이렇게 많이 깊게는 안 되네.
아,
깊게는 안 되고.
아, 더 이상 할 건 데가 없.
그럼 여기다가 해가지고 얘를 같이 딸려오게 하는 거 한번 해보- 딸려오게 할 수 있을까?
요 정도 한 다음에. 근데 이게 세게 안 눌러도 이게 짝짝짝 빠지네.
뭐 같이 딸려오나요?
딸려와줘야 될 텐데.
어, 좀 딸려왔다.
어.
어, 어 버려야겠다 이 키보드는.
아, 근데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근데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좀 설명에 비해서는 되게 조심해야 될 거 많고, 밖 여기서 볼 땐 되게 틈새 낀 먼지 등 청소하기 힘든 곳이라 돼 있는데, 제가 사용해 봤을 때는 그러니까 겉에 있는 먼지는 떼기 좋은데 틈 안에 있는 먼지까지 이제 깔끔하게 떼기 어려운 것 같아서
꼭 키보드 안
음.
저는 비추, 저는 비추.
해도 되겠다.
그쵸, 그쵸.
해요 이런 거는.
아, 근데
오, 이게
근데 살짝 장난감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네요.
어, 어, 아이들이 노-, 갖고 놀기 좋을 것 같은데.
어.
탱탱 보였다.
탱탱볼.
소리도 차야죠. <laughs>
거의 벌써 십 대들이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이거 재밌는 거 보니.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냄새도 슬라임보다 나아요. 제가 슬라임 진- 그 그거 뭐냐 괴물 슬라임 그거 싫어하거든요. 엄청 냄새가 풀 냄새 많이 나가지고.
이.
정성 되게 좋잖아 이런 게 정성 안정이 그거 창문 틈새
이, 이 장면은 딱 거의 다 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끈적끈적하기보다는 약간 너무 약해요, 점성이.
추천하지는 않는다는 거네요 저는.
영상 보시고 이제 아, 잘, 네, 천원에 네, 네, 써볼만 하죠.
천 원이면 근데 한번 써볼만 합니다, 이거.
정서적인 안정감을 위해.
불안정이 올 것 같은데.
지금 불안정이 왔어요, 지금. 아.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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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밤빰.